아, 가보자. 가보자.
그래.
가보자.
스승님은 너나 나에게는
호호호 호호.
상대 오리사 둔피?
어, 못 올라갔어.
오리사 둔피? 오리사 둔피? 오리사 가능성이 높다.
어, 씨발 왜 자꾸 못 올라가 나.
다들 제 곁에 계실 거죠? 저를 두고 홀연히 가버리는 사람들은 참 야속하다니까요.
춤을 춰버리시네.
예?
네?
<laughs> 예? 도란노.
아야, 나 지금 한마디로 깨달았다. 이 사람 정상 아니야.
약간 내 거야. 좀 또라이야.
아,
난
큰일이다. 이게 나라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laughs> 예? 형보다 또라이 아닐걸?
야, 바스다 바스.
바스 확인. 야타예요. 탱커 안 보여요. 탱커 디바예요.
디바?
끄는 거 14초. 솔저 여기 올라왔다 내려갔다. 개피해요.
일단 무엇동 살기동.
디바 개피.
거짓말.
진짜로 와 존나 때렸어.
저 빨리 깨웠다. 쏘리. 바로. 아, 나 또 자? 쌍벽 존나 잘 들어요. 아나완?
디바 들어왔다.
디바 확인.
디바 원.
아, 깨웠다.
디바 송하나 그냥. 마이 아파요.
아이고 힐 줬는데.
쏘리. 나 그게 없었어.
겐지 원.
오, 토르비욘 캐리? 인정.
집중하는 중.
인정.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리비디 라비디부. 나나나나나나나나 리비디 바비디부. 에스카풀라 아메리카 피나 비비디 바비디. 아, 또 재워? 너무한다.
우리 다 힐 밴. 우리 힐러도 힐 밴.
아이고, 못 버틴다. 빠졌구나. 이거는
어? 너무 섣부른 공인데?
그래도 되는 거야? 이거 해야지.
질문을 모르면서 왜 해답을 찾으려 하는가?
막아줄게.
어 뭐야?
My princess. 때려봐. 솔저, 솔저, 솔저 왼쪽 돌아요.
Nice heal ban. 겐지 one. 오, shit. 나무 좋았다. 나 방벽 없덤. 노방벽.
솔저 반. 아니 이거 위버.
방벽 없덤.
단상 왜 이렇게 빨리 올라가냐? 무섭게.
<laughs>
고도공포증 있으심?
<laughs>
겐지 겐지 쪽에.
고소공포증이야. <laughs>
오른쪽에 그거 솔져. <laughs>
오!
겐지 여기.
겐지 반. 겐지 원.
Real? No, no one, no one,
어!
죽였어.
fuck you, fuck you, 지상, 씨발, fuck you, 지상.
아니 이게 땅원. 땅원이었어.
구라치지 마.
디바 이쪽에. 오른쪽에 솔져. 디바 위에 있다.
빠졌다.
여기 잔다 겐지. 아, 나이스. 디바 개피. 디바 완전 개피.
여기
같이 패는 중.
디바 one. 솔저 위디고 잡았고. 아, 좋았다. 어, nice. 댄스 좋은데? 아, 솔저 one이네. 아, 이 녹화 키니까 lag이 확실히 걸리네.
왼쪽 겐지.
디바 여기 위에 있다.
난
궁 있다.
아, 나 죽었다.
올라가고 싶어.
나무 깔.
오른쪽 쏘죠.
예? 나 이러면 어떡해? 어?
아이고, 우리 healer 없다.
아, 네. 한 턴 줘야겠다.
나 가는 중인데.
내가 못 비볐는 진피랑 할 수도 있다.
겐지 여기 위에.
오케이. 빡. 나 둔피 할게요. 너네가 ban 안 한 걸 후회하게 해줄라 했는데 어떡할까?
여기 위에 디바.
그쵸?
참.
아, 욕말로.
괜찮아. 진짜 진짜 막던데요. Maybe. 이거 그냥 나노 겐지 주고 해볼까?
난 그리 쉽게 죽지 않아.
얘 어차피 궁 채우면 되니까. 아까 터치했어. 아, 이러면 나노를 줄 수가 없구나.
아비.
갑자기 이렇게 확 밀려버렸네.
눈동자로
디바를 너무 못 터트렸다.
점수
뭘로 패죠? 이러면?
귀환하리라.
공수 변경.
지금 내비 분위기 그래.
오, 오.
밥 묻나? 언니 오늘 저녁 뭐 드셨어요?
나 해장국.
해장국?
우리들의 미래는 갈등으로 벼려질 것이다.
어? 무슨 해장국? 양평?
아니, 그냥 동네에 있는 해장국. 아, 맛있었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난 해장국은 뼈해장국 좋아하고.
칼끝은 날카로워.
나도 뼈 해장국 좋아해.
뼈해장국 맛있을.
어, 으, 으, 으.
너에게 검술을 가르친 사람이 누구냐?
세계 최고의 검사라 불리는 분이지.
아, 그녀군.
코코넛 과자 사는데 졸라 맛있다, 이거.
아, 그쵸.
코코넛? 그 버버니? 혹시 네일 하세요? 여기 네일 잘하는 고수 있는데 영업 좀 할게요.
아래,
어, 잠깐만. 뒤에 뭐 있어요? 왜 안 들어오지?
여기 저기다.
힐 좀만 받고 와. 하나 짤이야. 나도
계속 유지.
왼방에 짤. 어, 우리 아나 살리고.
왜?
김주원.
디바 개핀데?
음.
아나 짤이야. 나 케어. 조금만.
하는 중.
겐지 one. 어떻게 올라가지? 아, 못 올라가네. 어?
오.
심해. 뭐야, 올라가는 방법이 있는데? 아, 이렇게 가야 되구나. 좋아요.
위에 쏠죠? 나이스.
와, 이걸 피해? 미친놈들.
아.
스나이퍼. 붕. 무서워, 무서워, 나. 안돼, 언니.
죽었어.
살릴 수도 있어. 근성, 근성, 근성.
진정한 힘, 고난 속에서 찾는 원풀 충전 완료.
예. 잘 잡았다.
겐지 위에 있다.
화물이 활발하게 이동 중이다. 저기 보인다.
2층 몰아냈거든요. 다시 정면 갈게요. 겐지.
전자로 이쪽이다.
겐지 어디 갔노?
저기 보인다.
아나 완.
죽었어.
나도 죽었어. 와, 이거 어떡하냐? 상대 겐지 디바가 좀 잘하네. 내가 힘을 못 써. 디바.
이번엔 놈들 박살낼 것이다.
형, 이거 좀 어떻게 할까요?
저 잔다, 잔다, 여기.
호그해야 되나?
마무리 나아가. 마땅히 그래야.
하나 짤. 홀리 쟤. What the fuck? 살려주세요.
없어, 그냥.
<laughs> 애들이 안 살려주네? <laughs> 얘들이 이렇게 보내줄 줄 알았는데 우클릭을 다 막네요. 몸뚱아리로. 미친놈들. 날 사랑하는 거 봐.
난 그리 쉽게 죽지 않아. 미모야.
오케이, 뺐다. 겐지 들어온 거. 겐지 1벤. 겐지 짤. 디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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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위로. 버블 살아요?
솔저 위에 있다.
잡았어. 나이스. 겐지 좋았어.
전 해외 도전자.
여기 아나 혼자.
불붙은 내 주먹을 받아봐라. 이쪽이다.
와, 이걸 재우네. 뭐 침착하다. 빕도 밀었고.
마지막 경고.
지상이 형 마이크 꺼져 있어.
그러네. 말 존나 많이 했는데 슈벌.
1거점부터 꺼져 있어.
머리 많이 맞았다 얘네. 나이스.
미친놈들. 날 너무 사랑하는 거 아니야? 겐지 좋았고.
뭐야,
응? 이미 먹었는지.
아이고, 죽었다.
헨리 원인데.
난 혼돈의 불씨. 저기 보인다.
너 뭐야? 할만한겨?
아니요.
아니네.
빼야 돼. 살짝 뺐다가 9초네. 나가 터치가 되긴 하거든요. 해볼게. 나노 한 짤. 와, 나 잔다. 터치해줘야 돼. 어. 아나원.
오, 나이스.
메르시 짤.
아, 나 죽었다.
할만해.
절대 안 깨지는 포탑.
인정. 좋았다.
아 근데 이거 무승부네. 막으면?
하.
나 밀면 끝난다.
가로치고 가로치고 막으면.
점수 3대
어려운데.
열심히 했는데 오랜만에.
인정.
공수 변경.
아, 근데 상대가 좀 잘해. 쉬운 상대가 아니야. 그냥 수비 계속 그냥 벤처랑 나랑 계속 뒷라인 물어야 되나 본데? 교환 보면서 해야겠다. 토르가 그냥 지키고. 잘해봐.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주요 특전이 잠금 해제되었습니다.
우리들의 미래는 갈등으로 벼려질 것이다. 제대로 된 싸움이 우릴 기다리고 있길.
탈론께서 고대 유적에는 무슨 볼일이실까?
그건 네가 상관할 바가 아니다.
아니, 내가 신경 쓸 일이지. 너희 손에 넘어가기 전에 먼저 찾아낼 거야.
어, 수비지.
내버려두는 게 좋을 거다.
딴짓거리 할 뻔.
널 위해서, 세상을 위해서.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아우, 짜.
뭐 먹는데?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나 코코넛 과자.
바닷물.
바닷물?
힘이 모여.
미친놈이. 미친놈 확실히.
아래 마지막 경고.
리퍼 있어, 위에. 여기.
이거 오리사 들어온 거, 오리사 들어온 거, 오리사 들어온 거.
적을 몰아내라.
와, 잘 타봐.
저기 보인
리퍼 여기, 오른쪽에.
조금만 더 치명적이게.
2명 동시
최대 충전.
맛있게.
뒤를 보세요.
남은 시간 60.
오리사다.
응. 천천히, 천천히.
파멸의 일격이 충전 중이다.
야, 너무 앞인가?
야타, 야타.
열 좀 올려볼까?
아, 오른쪽 필인데.
오른쪽 개피.
나 구슬 없다.
무슨 애끼야바이.
어! 씨발 잔다.
충전 완료. 전자로.
리퍼 짤이야. 천천히 봐. 아, 교환해, 교환, 교환.
와, 나 그
나 여기 있어. 통 깔자, 여기.
힐러도 불러.
누구 있어요?
이거 한 칸 먹으면 끝난다.
네. 와, 또 자? 미친놈.
우리 아나 죽는다. 우리 힐 없다.
개피 많은데. 이거 케어 되나? 내 포탑 아무도 안 깨는 거 존나 웃기네.
홀리 쉣!
오.
개굿. 존나 개굿 무승부. 근성 있다.
응, 너무 근성 있다.
결국 점수는 제자리구만.
그래도 막판답게 했다. 띠벌 형님아.
고생하셨습니다.
잘당. 잘하더라.
오이.
어, 몰라.
오이 뭐야.
그 지브롤터 겐지가 진짜 레전드였다.
아, 그거는 너무 벽이었지.